해설이 있는 시편 읽기 낭독 파일입니다. 제십육 장 오늘 듣는 그의 음성 시편 구십오 편. 히브리서 기자는 시편 구십오 편을 인용하여 다음과 같이 말했다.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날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강팍케 말라 하였나니. 하나님의 말씀은 듣고 순종하는 자들에게 언제나 오늘의 음성이다. 그러나 그 말씀에 불순종했던 이스라엘의 선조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안식에 거하지 못했다. 시편 구십오 편의 저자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반면교사 삼아 찬양과 권면의 노래를 불렀다. 히브리서 기자가 영감을 받고 오늘도 유대교회에서 안식일 예배에 사용되고 있는 시편 구십오 편을 산책해보자. 그리스도인으로서 참 안식에 들어가기 위하여 어떻게 해야 할 것인지 상고해보자. 일에서 이 절 말씀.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 노래하며 우리의 구원의 반석을 향하여 즐거이 외치자. 우리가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아가며 시를 지어 즐거이 그를 노래하자. 찬양으로의 초대. 찬양을 위한 부름에는 즐거움이 있다. 감사한 마음에 부피를 이기지 못하고 즐거움을 표현하면서 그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노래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환희의 찬양이라는 표현을 한다. 찬양의 이유는 그가 우리의 구원의 반석이시기 때문이다. 찬양을 할 때는 지체 없이 서둘러 나가자 권하게 되며 그 찬양의 자리는 그분의 얼굴 앞이다. 찬양을 할 때는 온갖 솜씨를 다한다. 시로 번역된 말의 어원은 현악기를 연주하듯 손가락을 튕긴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 악기를 연주하든 아름다운 노랫말을 지어내든 찬양에는 아름다움이 있다. 삼에서 오 절 말씀. 여호와는 크신 하나님이시요 모든 신들보다 크신 왕이시기 때문이로다. 땅의 깊은 곳이 그의 손 안에 있으며 산들의 높은 곳도 그의 것이로다. 바다도 그의 것이라. 그가 만드셨고 육지도 그의 손이 지으셨도다.
찬양이 즐겁고 아름답다면 그 찬양을 받으시는 하나님은 어떠하겠는가? 시인은 높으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노래한다. 그는 위대한 하나님이요 모든 신 위에 크신 왕이시다. 하나님이 다른 피조된 신들과 비교할 수 없는 절대자가 되시는 이유는 그가 창조주이시기 때문이다. 땅이 아무리 깊다 해도, 그래서 인간이 탐지할 수 없는 심연이라 해도 그분의 손 안에 있다. 산들이 아무리 높다 해도, 그래서 인간의 수고로 쌓아 올릴 수 없을 만큼 탁월한 정상이라 해도 그것은 하나님의 소유일 뿐이다. 어떤 설명도 필요 없는 바다, 마른 땅은 모두 하나님의 것이요 그가 손으로 지으신 것들이다. 그분은 찬양받으시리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육에서 칠 절 말씀. 오라, 우리가 굽혀 경배하며 우리를 지으신 여호와 앞에 무릎을 꿇자. 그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우리는 그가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이 돌보시는 양이기 때문이라. 너희가 오늘날 그의 음성을 듣거든. 하나님의 크심 앞에서 우리는 무릎을 꿇어 경배해야 할 것이다. 이에 시인은 다시 한번 찬양으로의 초대를 한다. 오라 한다. 우리 역시 하나님이 지으신 존재이다. 칠 절에서 그리고 있는 우리는 그가 친히 목양하듯 기르시는 백성이며 그의 손에 있는 양이다 라는 대목은 시편 이십삼 편의 목가적 분위기를 연상시킬 뿐 아니라 목자 되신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향기를 전해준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하나님을 인정하던 시인은 갑자기 너희가 오늘날 그 음성 듣기를 원하노라 라고 권면한다. 이 흐름에 대해 잠시 묵상해보자. 하나님의 구원을 기뻐하고 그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감사하는 것에 그쳐서는 안 되며 우리가 그의 손의 양이라면 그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고 말하고 있는 듯하다. 어제의 경험에 만족하지 말고 내일로 미루지 말며 바로 오늘 지금 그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 팔에서 구 절 말씀. 너희는 므리바에서와 같이 또 광야의 마사에서 지냈던 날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지어다. 그때의 너희 조상들이 내가 행한 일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조사하였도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회고하여 신뢰를 들어주신다. 출애굽한 이스라엘은 마사라고도 부르는 므리바에서 물이 없으므로 범죄했었다. 마사는 시험하다는 뜻에서 파생한 말이고 므리바는 다투다, 싸우다는 의미에서 파생한 말이다. 이스라엘은 그곳에서 다투고 하나님을 시험하면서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반문했었다. 한마디로 그들의 마음이 강팍했다. 이 완고한 마음은 아이러니하게도 자기들을 억압하던 세상왕 바로가 보여주었던 것이다. 이집트의 바로는 하나님의 행하신 이적을 보면서도 마음을 강팍하게 하여 대적했다. 그러므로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고 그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이스라엘 열조와 같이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시험하고 심지어 그의 하나님 되심을 의심하려 들게 된다. 십에서 십일 절 말씀. 내가 사십 년 동안 그 세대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이르기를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라 내 길을 알지 못한다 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노하여 맹세하기를 그들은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이집트의 노예를 구원하신 하나님은 그로부터 사십 년 동안 마음이 강팍한 세대로 인해 고통을 겪으셨다. 그들은 마음이 미혹된 백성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알지 못했다. 결국 출애굽 일 세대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하나님의 안식을 누리지 못했다. 그렇기 때문에 시인은 오늘 너희는 선조들처럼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고 일침을 가하고 있다. 히브리서 역시 말한다. 과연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에 대해 답을 제시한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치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